보다 큰 게 많아. 많이 커? 어. 키우는 것도 있지. 키우는 것도 있지.
어, 아침에 이렇게 일찍 일 시작하세요?
네, 저희 아홉 시면은 문 열어요. 갑자기 날씨가 오늘 추워졌잖아요. 예, 아침부터 벌써 이제 극세사 겨울 거를 춥다고 찾으시네요.
어,
공장 직영이라.
어,
예, 그래서 제품을 조금 싸게 내면서 다양하게 여러 종류가 있죠. 맞춤도 다 해드리고 최대한 서비스를 하려고 노력을 하죠.
감사합니다.
<laughs> 백화점 가서 사고 그랬는데 브랜드 못지않네요. 가보시고 찾아오시는 분이 많아요. 이제 한번 이렇게 거래를 하시고 하면 저를 믿는 거예요. 아줌마가 이렇게 권해주는 거 쓰니까 틀림이 없더라.
옛날부터 단골이에요. 잘해준 게 또 오고 또 오고. 잘 못 오고 친절하게 안 해주면 안 오지.
그렇지.
이뭐 이불집이 하나둘이요? 잘해준 게.
음.
그래서 자꾸 와줘.
내가 다 틀어서 새 이불 만들어 드리니까 그렇게 가셔 언니. 처음에 어, 저희 언니가 이제 이불 도매를 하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불 장사를 하게 됐죠. 처음에 노점부터 했었어요. 예, 노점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가게를 얻어서 장사를 하면서, 그땐 가게 얻을 돈이 없었기 때문에 떴다방을 했었죠. 노점에서 시작해갖고 고생 무지했어요. 처음에는 저기 여기 입구에서 예, 하다가 제가 요 시장 안으로 돌아가지고 제가 불도 한번 났어요.
아이고, 그래요?
불이 나가지고 한번 다 또 <laughs> 홀랑하고, 예.
아유, 그래도 굉장히 어려운 겪, 겪으셨네.
네, 네, 네. 그래갖고 이렇게 해갖고 그래도 손님들이 예, 또 오래되시고 불나고 막 그랬다고 또 찾아주시고 그래갖고 아주 항상 감사하고, 예, <laughs> 즐거워요.
음, 음, 음. 그러시구나.
마이크로바 며느리가 요즘 이것도 많이 나가요. 내가 괜찮다면 괜찮은 거예요. 삼만 원. 음. 그렇지. 면 백 퍼센트는 언니 삼만 원인데 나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열심히 이불 가게 운영하면서 좀 잘 되면은 좋은 일도 좀 많이 해가면서 살고 싶어요. 우리 방신시장 고객님들 최고고요. 고객님 사랑합니다.